예뿍이의 작업방.
안녕하세요. 예뿍입니다. 오늘은 미니 핸드폰 노트 4개를 만들었는데요. 작아서 이렇게 카드링에 끼웠습니다. 먼저 쌍둥이 아기 토끼, 그리고 아기 유니콘, 복숭아씨, 민트곰 미니 핸드폰 노트예요. 미니미니한 이 아이들은 손에 쏙 들어와서 가지고 다니기 좋고 너무 귀엽답니다. 그럼 만들어 볼게요. 다음과 같은 사이즈의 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도화지나 스케치북처럼 약간 두꺼운 종이가 좋아요. 색칠한 후에 모서리는 둥글게 가위로 오려줍니다. 핸드폰 화면을 그려줄게요. 같은 사이즈의 종이 12장을 같이 포개어서 스테이플러로 찍어주세요. 민트색 종이에 붙일 건데요. 먼저 펀치로 뚫을 자리를 표시해주고 뚫어줍니다. 이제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 미니 노트를 붙일게요. 네 가지 색의 핸드폰 미니 노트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각각 어울리는 캐릭터들을 그려서 붙일게요.
그림 그린 캐릭터들을 오린 다음 미니 핸드폰 뒤에 붙이면 아주 귀여운 미니노트가 됩니다. 카드링에 모두 끼우면 완성이에요. 오늘 미니 핸드폰 노트 4개를 만들어 보았는데 귀여웠나요? 항상 잊지 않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귀엽게 우리 만나요. 안녕!